해봐. 제일 잘하는 걸로.
아니, 아무리 지가 그 경찰서까지 와서 이 칼을 들어야 쓰겠습니까?
칼에 살해당한 노부부의 용의자로 경찰서에 잡혀온 용만이에게 칼을 펼치는 철중은 이미 범인을 특정하고 있는데.
이것은 이제 장검인데 이 사람을 빌 때 사용하는 것이지라. 아, 나 겁은 그거 오면은 저 뭐가 이거 가로 저거 나오고 시마이 의외로 겁만 써. 식칼과 사심입니다. 이것은 그 사람을 찌를 때 사용하는 것이지라. 요놈 뭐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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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쑤시고. 이것은 어린 애기들이 하는 짓인데 한때 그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던 스위치 블레이드입니다.
아니야 형, 저 새끼 내보내.
이런 것까지 해야 할란가 모르겠어. 에?
연장 비틀잖아. 그럼 이렇게 안 나와. 집에 가 이 새끼야.